예, 오늘은 시월 시일, 어, 예, 텐텐, 예, 그, 어, 목요일, 목요일이죠. 근데 이 마른 하늘에 이 해가 번쩍 떴는데 비가 와요 지금. <laughs> 이 소나기 뭐 한두 차례 예보 있더만은 비, 빗방울이 제법 좀 굵네요. 아무튼 뭐 금방 그칠 것 같고요. 오늘은 시공만 해가지고 여유가 있습니다. 예, 차를 안 빼도 되고. 근데 어제 제가 집안에 들어갔을 때 이 짐이 많아가지고 칼블록을 다 보지 못했어요. 예, 칼블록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못 자르기. 그러니까 아마 시공 다 하고, 예, 시공하면서 이제 못 본 칼블록 또 볼 거고요. 예, 챙겨서, 예, 줄에 이제 연장통에, 예, 챙겨서 타야 되고요. 칼블록 볼 거. 그리고 마지막에 다시 줄을 넘겨야 될 것 같아요. 반대로. 반대쪽도 짐이 많아가지고, 예, 반만 봤어요. 반만. 반은 못 보고. 그 이제 일단 뭐 시공만 하-, 하니까 오늘은, 예, 그렇게 뭐 줄 넘기고 해도, 예, 바쁘진 않아요. 근데 시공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예, 전문적으로 쏘려면, 예, 손이 많이 가고 실리콘을 많이 쓰, 싸야 되니까 이제 그 덧방처럼 이렇게 펴 바르는 이, 이게 아니에요.
약 오백 미터 앞 신호위반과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펴 바르는 거는 아무리 많이 쏠라고 해도, 예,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완전 제거를 하고 쏘면, 예, 기본적으로 엄청나게 들어가요. 실리콘은. 실리콘 두께를 주고 문 떼는 거하고 그냥 이렇게 펴 바르는 거하고는, 예, 문 떼는 게 완전히 달라요. 예, 그렇다고 또 이 시공을 할 때 막 후벼, 후벼 파듯이 막 이렇게 시공하면 안 돼요.
잠시 후 신호위반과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면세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
예, 두툼하게 덮어야 돼요. 덮어야 돼. 그래서 이제 시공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덧방보다 한 열 배 정도 많이 걸린다 보시, 보시면 돼요. 예, 제가 볼 땐 뭐 한 두 배도 이제 큰 건데 한 다섯 배 정도? 예, 그 정도는 더 걸리죠. 근데 뭐 손이 많이 가고 이제 그 잘못된 부분들이 이렇게 나오면은 또 고치고 하다 보면 한 열 배 걸린다고 봐야 되네, 되겠네요. 진짜 여러분들은 이제 막 세네 시간에 막 쓱 떼고 내려가는 이걸 생각하시니까, 어, 거의 대화가 안 되는 분들이, 예, 구십 퍼센트 이상.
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을, 그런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아, 확 치고 내려가 볼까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예. 뭐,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고 <laughs> 하면 안 되니까 안 하는 건데 그걸 모르는 거죠. 아무튼. 아무튼 이 비가 이 제법 오는데 이 해도 떴는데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무튼 부지런히 가볼게요. 예, 가서 칼블록 넘기고 어쩌고, 예, 또 할 일이 많네요. 예, 다 왔습니다. 일기예보 보니까 소나기가, 예, 잠깐 있네요. 저쪽은 시꺼멓네요. <laughs> 아무튼, 예, 비는 안 올 것 같아요. 예, 항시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예, 불안불안합니다. 불안불안해. <laughs> 시, 쉽지가 않아요. 정말로 한 집 하는 게. 예, 하루에 하기가, 하루에 만약 둘이 붙어가지고 하루에 하면 품질을 낮춰야 돼요. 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 손이 다 가는 것도 아니고, 예, 근데 혼자서 하면, 예, 제 만족이 되게끔 할 수가 있죠. 예, 나를 늘려서라도 하면 되니까.
근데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정말로. 예, 일기예보도 있고 언제 비가 올지도 모르고, 예, 무슨 어제처럼 갑자기, 예, 빨간 날이 한글날이었죠. 예, 쉬는 날이 걸릴 수도 있고. <laughs> 아무튼 오늘도 부지런히 해볼게요. 예, 머릿속으로 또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이 반대쪽에 넘겨가지고 이 칼블럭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 이런 걸 까먹으면 안 돼요. 그 한 집을 하는 동안 기억해야 될 부분들을 까먹으면 안 됩니다. 잘 기억했다가 해볼게요. 아하, 주차 자리가 여기 하나 있는, 아, 여기도 하나 있네. 아, 저기 있다. 예, 여기 되면 편하죠. 트렁크를 열 수가 있으니까. 예, 여기 돼야 되겠네요. 어, 비가 제법 왔어요. <laughs> 희한한 일이네. 여기는 껌껌하네. <laughs> 먹구름이 지금 여기 있는가 봐요. 주차 좀 하고요. 아유, 차 다 빠사지네 그냥. 요 될 때마다 뭐가 쾅쾅 하는데. 어이, 마우란가? 이건가? 아무튼 네, 오늘도 역시 쿵 찍었어요. 경계석이 너무 높으니까 일단은 빨리빨리 준비해 볼게요. 이제 여기는 이사가 오는 건지 가는 건지. <laughs> 자, 저도 예, 부지런히 움직여 볼게요. 네, 일곱 시 오십 분 줄 내리고 관리실 가면 되겠네요. 일곱 시 오십 분이니까. 아, 총에 배터리를 안 끼웠네. 네, 빨리 준비해 볼게요. 네, 줄 내리고 가볼게요. 네, 그래도 표지판을 세우는 게 낫겠어요. 자, 줄 타고 내릴 때 차가 있으면, 예, 그 안 빠지면 할 수 없지만 빠지면 뭐 좋은 거니까요. 네, 표지판 세웠고요. 아, 비는 계속 오고 시간이 쫓기네요 이제. 네, 저 세운다고, 네, 또 육 분 까먹었어요. 육 분. 네, 아무튼 이제 빨리 올라와서 줄 내리고, 아, 시간 되겠나? 자, 빨리 갔다 올게요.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네, 그래도 네, 제가 엘리베이터 다이렉트 탔네요. 학생이 출근한다고 나오면서, 네, 입구 엘리베이터 한 번에 그냥 통과해 왔습니다. 아, 숨차요 숨차. 자, 빨리 올라가서 줄 내리고, 아, 네, 올라가 볼게요. 네, 줄은 다 내렸습니다. 네, 십일 분, 여덟 시 십일 분, 네, 이십 분까지 관리실 가야 되니까요. 네, 빨리 갔다 올게요 이제. 아, 밑에 표지판이 있는데도 차를 대요. 하, 표지판하고 맞닿았네. 네, 누구 태, 태우려고 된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빨리 가겠습니다. 네, 시간이 없어요. 항시 없어요. 아, 이 덧칠하면 시간이 남아 도는데, 놀면서 하는데, 네, 끓고 해도 놀면서 하는데, 이건 뭐, 아무튼 빨리 갈게요 관리실로. 아, 층층이 다 쓰네요. <laughs> 네, 일단 아, 저 표지판 한 차가 나갔어요. 표지판 좀 세우고요. 아, 일단 관리실로 빨리 가야 되겠네. 아, 힘들어 힘들어. 이거 막 키스를 했구만. 아, 일단 관리실로 빨리 가볼게요. 아, 아무튼 짐이 많아가지고, 예, 칼블럭을, 예, 줄 타서 봐야 돼요. 거실 것만 빼고, 어, 반대쪽에 그때 했던 창도 넘겨야 될 것 같아요. 에, 그때 줄에서 할까 말까 하다가 그 집안에서 하자, 먼지 못 드니까 생각을 했는데, 아, 그때 했었어야 되네 줄에서. 그러니까 한 방만 찍어 놨어도, 에, 그 줄을 안 넘겨도 되는데, 그렇다고 그냥 가면 저기 찜찜하단 말이죠. 에, 거기 그 칼블럭 자리가, 에, 하부 말고 좀 벌어진 데가 있어가지고, 아, 너무 잘하려니까, 에, 몸이 항시 엄청나게 힘들어져요.
생각만 하느냐 행동으로 하느냐, 이거는 완전히 다릅니다. 예, 생각만 하면 항시 그 자리에요. 예, 관리실 신고했고요. 옥상키 받았고요. 예, 줄은 내려놨지만, 예, 제가 여기를 많이 다니면서 옥상 문을 여는 방법을 알, 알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가서 <clears throat> 줄 내리고 하면 많이 늦어요. 늦어. 늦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몰래 이제 줄부터 내려놓는 거죠. 일단 관리실이 가까우면 옥상키부터 받아가지고 줄 내려놓고 다시 가면 되는데, 예, 관리실이 머니까 일단은, 예, 옥상문부터, 예, 줄부터 내려놓고 열쇠를 받으러 가요. 예, 아무튼 이제 가서 부지런히 해볼게요. 아, 이 배터리 충전을 또 시키고 있고요. 아, 일단 충전을 또 짬짬이 되는 대로 해놔야, 예, 다음 집 가서 또 전동공구를, 예, 널널하게 쓸 수가 있어요. 아, 예, 힘, 힘이 없어요. 이 신경 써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진짜로. 아, 일단 또 차가 한 대가 나간 것 같아요. 예, 맞네. 두 대가 나갔네, 두 대가. 아, 근데 아직도 비가 떨어져요, 비가. 아, 이게 신기하네. 이렇게 해가 떴는데. 예, 아무튼, 예, 배터리 좀 보고 빨리 챙겨서 올라갈게요. 예, 또 챙길 게 있어요. 예. 예, 빗방울이 굵은 게 한두 개씩 떨어져요, 막. 예, 신기하네요. 해가 이렇게 바짝 떠 있는데, 예, 먹구름이 저쪽에 조금 있네요, 있기는. 예, 아무튼 이제 빨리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큰일 날 뻔했네요. 그때 제거만 한다고, 예, 헤라 시야기를 여기다 다 놓고 탔어요. 예, 이거, 이거 안 갖고 탔으면은 문대도 못, 못할 뻔했네요. <laughs> 아, 그러면 내려가 볼게요. 예, 오늘은 역순이 아니고, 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올 겁니다. 왜냐면 마지막에 이 판넬이 위에 없어가지고 난간대 밑으로 줄을 타야 돼요. 그러니까 줄을 밑으로 내리, 내리는 건 돼도 위, 밑에서 위로 올리는 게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역순으로 못 가고 어제 제거, 아, 엊그저께 제거했던 대로, 예, 그대로 이, 삼, 사 이렇게 가겠습니다. 아, 나무 때문에 뚫고 나오기가 힘드네요. <laughs> 어쨌든 잘 나왔어요. 예, 표지판 치우고 사댈 수 있게 일단 빨리 반대편 줄 넘겨볼게요. 네, 세 시 한 이십 분 됐고요. 이제 반대편으로 줄 넘겨가지고 그 칼블록 못 본 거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일단 저쪽 칼블록, 예, 줄 넘겨볼게요. 이 칼블록 때문에 다시 줄 탄다고 하면 <laughs> 진짜 놀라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종종 그래요, 종종. 예, 일단 완벽하게 일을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 해야죠. 아, 힘들어. 근데 내려가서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어요. 없을 수도. 예, 그래도 내려갈게요. 그럼 오늘 마지막 칼블록, 예, 반, 반쪽 못 봤어요. 반쪽 짐이 있어가지고 책상, 책장. 예, 마지막 내려가 볼게요. 빨리 칼블록 보고 줄 걷고, 예, 밑에 청소도 해야 되고요. 예, 내려가겠습니다. 예, 내려왔습니다. 이쪽을 못 봤어요. 이쪽을. 이쪽은 봤고, 예, 그죠? 이쪽은, 예, 안에서 봤고 이쪽을 못 봤어요. 이쪽을. 예, 하부 칼블록은 아직 안 보이네요. 예, 근데 많이 빠끔하죠, 여기는? 예, 이런 거. 아무튼, 예, 빨리 보고 내려가겠습니다. 예, 하부 칼블록은 없어요. 예, 빠끔한 거 떼어줬고요. 아, 이거 때문에 한 줄 타고 내려온 거예요. 줄 넘겨가지고. <laughs> 요 안에 책장이 있어가지고, 예, 안에서 안 돼요. 아무튼 칼블록이 없어서 그나마 다행이네요. 자, 그러면, 예, 이제 내려갈게요. 줄 걷고 청소하고, 예, 아직도 바쁩니다. 아, 힘드네요 진짜. 제대로 하려면 힘들어요, 힘들어. 자, 그럼 내려갈게요.
예, 이제 빨리빨리 정리해 넣고요. 예, 줄 걷고 청소하고, 아, 일 다 했다고 또, 예, 이제 돈 주시라고 또 빨리 연락도 해야 되고, 예, 할 일이 많아요. 일단 빨리 정리해 넣겠습니다. 예, 지금 네 시고요. 예, 이제 일도 끝났다고 전화도, 예, 했고요. 아, 이제 빨리 줄 걷어 내려오고 청소하고 그러면 이제 오독오독 해질 거예요. 그럼 창고 가가지고 내일 이제 욕실, 욕조, 예, 할 거 또 빨리 챙겨 보겠습니다. 아, 빠듯하네요. 예, 일찍 끝나도 저는 할 게 많아요, 할 게. 예, 아무튼 부지런히 움직여 볼게요. 아따, 이백 미터 길긴 기네요. 그래도 이 피피 로프에 비하면, 예, 짜일은, 예, 아주 쉬워요. 예, 짜일 이백 미터하고 피피 백 미터하고 사려보면 피피 백 미터가 훨씬 더 어렵죠. 힘들죠. 예, 일단 네 시 십 분 빨리 할게요. 예, 네 시 십오 분. 아, 저쪽은 밝은데 여기는 왜 이렇게 또 어둡지? 금방 껌껌해져요 요새. 일단 피피를 당겨야 되니까 장갑 좀 바꿔 끼고요. 예, 고무장갑으로 당겨야 돼요. 예, 네 시 이십사 분. 아, 담배 하나 피고 내려가야 되겠네요. 힘들어, 힘들어. 내려가면 한 다섯 시, 쓰레기 주스면 한 여섯 시, 여섯 시쯤에 출발하겠네요. 아, 옥상문도 안팎으로 다 잘 잠궜고요. 아, 일단 요 차를 일 층에서 지하 일 층으로 또 가지고 내려가야 돼요. 가서. 아, 아직도 일이 많아요. <laughs> 네, 네 시 삼십칠 분. 아, 일단 요 굴러갈 수가 없으니까 저 트럭 뒤로 저렇게 돌아서 가서 실어야 되겠네요. 예, 하, 로프를 들고 가야 돼요. <laughs> 예, 이쪽은 내려가는 통로가 없, 없어요. 예, 계단밖에 없기 때문에 이걸 밀고 갈 수는 없고, 예, 들고 가볼게요. 운동 삼아 가지고. 예, 네 시 사십 분 이제 챙겨 넣어볼게요. 빨리 넣고 청소해야 되고요. 아, 허리야. 아, 일단 허리 무리가 가니까, 아, 담배 하나 피고 청소하러 갈게요. 모기약도 찾아야 되고. 어제 썼는데 모기약이 어디 갔지? 아, 어제가 아니지, 엊그저께. 저기 있나? 아, 아무튼, 예, 담배 하나 피고 청소하겠습니다. 예, 담배 다 폈어요 이거. 예, 절반 주웠고요, 절반. 예, 끝이 없어요. 예, 예, 실리콘 껍데기하고, 예, 테이프하고 많아요 아직도. 일단은 관리실 키 갖다 주고 와서 마저 주게 주워야 되겠네요. 일단은 키 갖다 주러 갔다 올게요, 관리실. 예, 열쇠 갖다 주러 가고 있고요. 왜 일반인 분들이 진짜 제대로 일하는 걸 모르고 왜 이 일을 간단하게 생각을 하는지, 예, 그 생각을 해보면 제가 이게 창틀에 그냥 실리콘 찍 쏘고 문 떼는 것만 생각하는 겁니다. 예, 이 땅에서 일하는 거하고 또 공중에서 일하는 건 또 달라요. 예, 물론 그것 차이도 있지만 이게, 어, 여러분들 생각처럼 찍 쏘고 문 떼는 거 할 수 있어요. 한 줄에 오 분도 안 걸려요. 진짜 맘먹고 해버리면. 근데 그게 얼마나 가겠냐 이거죠. <laughs> 오래 가야 그런 식으로 하면 뭐 길어야 이, 삼 년? <laughs> 예. 근데 한번 제대로 해놓으면 그냥 끝나는 건데. 근데 그 시간, 자재 열 배 차이가 나죠. 열 배. <laughs> 칼로 한번 긁어보세요. 실리콘. 칼로만 해도 힘들어요. 예, 그라인더는 표면만 깎는 게 아니고 진짜 푸석푸석한 이 부식되어 있는 면을 싹 깎아버려요. 깎아버려요. 예, 제가 오늘 마친 세대도 하부 쪽이 다 푸석푸석한 미다시가 있었단 말이죠. 그거 싹 깎아버린 거예요.
예, 그게 이제 일반인 분들은 모르는 분야, 부분이지만 그게 엄청나게 큰 겁니다. 예, 그래서 그라인더 작업이 사실은 가장 중요해요, 제가 볼 때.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고통이 따르죠, 고통이. 예. 아무튼 다 왔습니다. 열쇠 반납하고 쓰레기 마저 줍고, 아, 또 내일 일을 해야 되니까 욕실, 욕실 해야 되니까, 아, 빨리, 예, 가보겠습니다. 빨리 줍고. 아무튼 이 일을 수천 명이 해요, 진짜로. 근데 왜 이 저같이 하는 사람이 없을까요? 예, 진짜 사람이 하기 힘든 일이라 그래요. <laughs> 저 꼭대기층도 그때, 아, 저 그라인더 작업만 하는데도 반나절씩 걸렸어요, 창문 하나에. 예, 그 사층이 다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근데 일반인 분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거죠. 하하. 그러니까 제가 이 뭐 대충 일을 쉽게 보고 막 얘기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수신 거부하는 거예요. 뭐 인테리어 업자든 뭐 건설회사 사장이든 아무 관계 없어요. 예, 뭐 안다고 막 얘기를 하는데 지금까지, 예, 일에 대해서 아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예, 유튜브에 한 두 명 정도는 봤죠. 예, 경기도 쪽에, 예, 두 군데. 그 외에는 아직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빨리 반납하고 빨리 가야 되겠네요. 예, 열쇠 반납하고요. 예, 왔습니다. 예, 퇴근 시간이 돼가지고 차 통행이 많아요. 예, 일단 제가 이 일을 하기 때문에 이 일이, 어, 정말로 얼마나 힘든 일인지 그거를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일을 하는, 음, 이 팀들의 인정을 하는 거예요. 인정을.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예. 근데 <laughs> 이 일을 하는 사람들도 몇 번 해보면은 나중에 학을 띄고, 아, 저 사람, 저, 저, 나, 저 같은 사람, 아, 진짜 장난 아니라는 거를 깨우치죠. 근데 어설프게 한두 번 해본 사람들은 뭘 아는 것 마냥 이렇게 씨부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있기는. <laughs> 우습죠, 그런 사람들. 예, 끼케야 뭐 일 년에 한두 번 해놓고 해보고 뭘 아는 것처럼 얘기하는 거죠. <laughs> 그런 거에 속지 마세요. 그런 거에. 예. 에휴, 하여간 답답합니다. 일 년에 한두 번을 해도 전구관을 올린 것을 못 봤어요. <laughs> 예, 제가 본 거는, 예, 한 군데, 딱 한 군데. 서울 경기. 예, 아무튼, 아, 오늘도 힘드네요. 빨리 마저 쓰레기 줍고, 예, 그리고 창고로 가겠습니다. 내일 일할 거 준비해야 되니까요. 아, 이 휴대폰 이거 안 쓰는 걸 갖고 나와서 찍으니까 배터리가 없네요. 이거 중간중간 충전할 시간이 없었어요. 일단은 충전 꼽아놓고 쓰레기 주워야 되겠네요. 예, 제가 유-, 유튜브로, 예, 이 블로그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영상, 사진들 진짜 인간이 하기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예, 거짓말이 아니에요. 뻥이 아니에요. 이 일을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알고 있어요, 그거를. 예, 아무튼 휴대폰 충전 좀 꽂고요. 예, 휴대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예, 충전을 조금 했습니다. 이제 가고 있어요, 창고로. 예, 청소도 다 했고요. 아, 부지런히 가볼게요. 예, 창고에 왔습니다. 내일 일단 욕실, 욕실 쓸 거 바이오하고, 예, 챙겨볼게요. 예, 물건 다 내려야 되고요. 가만히 있어보자. 바이오가 이, 괜찮겠지? <laughs> 조금 오, 오, 오래되긴 했는데 괜찮을까요? 일단 빨리빨리 내려볼게요. 예, 일단 바이오 챙겼고요. 예, 되겠지? 이거는. 예, 예, 색상은 백색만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이, 이 실리콘이 조금 돼가지고 한번 까볼까? 되나 안 되나? 어, 한번 까봐야 되겠네요. <laughs> 이 전에 이거 줄눈하고 그때 쓰던 거네. <laughs> 예, 이, 이 전에, 예, 오래됐는데 그래도 그때가, 와, 엄청 오래됐는데 한번 까볼까?
네, 짱짱하게 나오네요. 이게 카트리지가 뒤에서부터 굳어 들어가요. 그러니까 한 절반 정도 굳었다 보고 앞에만 쓴다 보면 되겠네요. 아, 뭐 괜찮네. 예. <laughs> 예, 됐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 설마. 욕실 욕조 한 개인데 뭐 충분해, 충분해. 예, 다 된 것 같습니다. 내일은 뭐 없지. 이, 이, 이거만 있으면 돼요 그냥. 청테이프. 아, 프라이마. 프라이마 그냥 이, 이, 이 프라이마 써야 되겠네요. 저 안에 있는데, 아, 꺼내기 귀찮네. 예, 다 된 것 같습니다. 아, 다 힘드네요. 아, 일단 집으로 이제 빨리 가야 되겠네요. 배고파요, 배고파. <laughs> 예, 내일은 오전에 일 좀 보고요. 예, 볼 일이 있었어요. 오후에 욕실 쏘고, 어, 내일 모레는 그 옛날에 옥상 방수 했던데 그 상도를 발라줄 때가 됐어요. 예, 그거 하러 가야 되겠네요. 그러면 다시 보자. 내일 모레, 일단 내일 모레니까 아, 또 챙길 게 많네요. 일단은 부지런히 또 내일 모레도 움직여 볼게요. 아, 일단 밀린 일들을 조금 하나 둘씩, 예, 죽여 나가면서 뭔가 작전을 짜야 되겠어요. 아, 너무 막 정신이 없이, 예, 그런 상황입니다. 비가 또 왔으니까 일주일을 또 까먹었어요, 비 때문에. 그러니까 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 차 대고요. 어, 여기 바로 대면 되겠네. 예, 이제 주차까지 다 했습니다. 어우, 피곤하네요. 일단 빨리 집에 가서 밥 먹고, 예, 그리고 작전을 좀 짜봐야 되겠네요. 예, 비가 안 와야 되는데 계속 비가 일, 일에 지장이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버려요. 그렇다고 확 오는 것도 아니고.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칠게요.